자, 이제 1년 동안 우리 모든 그 물뜻대로 벗어버리고 우리 앞으로 이제 조금까지 모시고 그 다음에 또 저기, 예. 들어가셔야죠. 이제 하나 둘, 제가 하나 둘 셋 하고 외치면 우리 모두 함께 신난 박수로 함께 해주시며 신부님 앞에 있는 놓여져 있는 우리 케이크를 네, 함께. 자, 우리 신부님 한 말씀 하시고 난 후에 우리 케이크에 불을 끕니다.
여러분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
그러면 사랑합니다 하면은 촛불을 끄고 우리 박수로 함께 동참하시겠습니다. 잘 가라 2011년. 그년이 참 빨리도 안 가네. 내 새로 오는 년을 맞아서 내 그년이 어떤 년인지 모르겠지만 2012년이래. 자, 우리 내일 함께하면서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. 네, 박수. 네, 해보지 못해가지고 카페는 그래. 앞에 있는 잔을 다 채워주시기 바랍니다. 멋진 건배제의 네, 부탁하겠습니다.
부으셨나요? 다 채우셨죠? 2011년 열심히 봉사해 주셔서 본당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렇게 발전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여기 계신 봉사자분 여러분들이 행복하고 기쁘고 감사한 삶을 2012년에도 계속 살아갈 수 있길 바라면서 우리 자신과 우리의 봉사를 받는 모든 이의 영육간의 건강을 위하여 사랑하셨습니다.
완샷.